스마트워치 비싸서 부담스럽고 저가형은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드시면 이 워치 한번 보셔야겠습니다. 100달러 가격에 디자인도 이쁜 어메이즈핏 액티브 2입니다. 100달러면 10만원대라 디자인은 기대 안 했는데 꽤 깔끔하고 고급스러워 보이죠? 화면은 1.32인치라 시원시원하고 두께도 얇고 베젤과 버튼까지 얇아서 꽤 스타일리시합니다. 특히 가죽 스트랩 버전은 드레스용으로 써도 손색 없어 보이고요. 통화, 문자도 다 되고 심박수 측정, 러닝 측정, 수면 측정까지 다 됩니다. 심지어 한번 충전으로 4일 이상은 쓴다고 하니까 충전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일도 없어 보이죠? 애플 전용 앱이나 갤럭시 전용 앱, 서드 파티 앱은 사용이 어렵겠지만 기본 기능이랑 건강 기능만 쓰신다면 스타일 좋은 가성비 워치로 쓸만해 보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거 같으신가요?